여러분이 바라는 것들은 이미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바라는 미래의 모습과 그것에 대한 믿음을 유지하면 되죠. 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우리가 현재 인식한 것들을 끌어당긴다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우리는 우리가 현재 인식한 우리의 모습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어, 나는 강연을 할 때 사람들에게 자주 물어봅니다. 여러분의 꿈이 실현된다고 확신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미래는 지금 바라는 것과 같을 거라고 믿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이제 대부분 자신의 꿈과 미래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더라고요. 간절히 바라는 꿈이 실현되기를 소망하면서도 그것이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그 이유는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이상주의자들과는 달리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믿는 현실주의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실주의자들이죠. 그래서 나는 이제 이런 사람들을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 이해시키기란 너무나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에게 믿는 것이 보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혼란스러워합니다. 물론 나는 충분히 이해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 몰랐던 과거에 나 역시 그랬기 때문이죠. 어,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가운데 과거에 꿈꾸었던 일들을 성취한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꿈을 실현한 사람들은 내가 지금 하는 말을 이해할 것입니다. 어떤 꿈을 이루기 위해선 가장 먼저 상상 속에서 내가 그것을 이룬 모습을 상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꿈을 이루었을 때 가지게 되는 감정과 하게 되는 말과 행동들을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상상 안에서 생생하게 상상하는 사람은 믿음을 통해 보는 사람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이 상상 안에서 이루어졌노라라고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은 육신의 눈을 통해서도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형이상학자 네빌 고다드는 상상의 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현재 인식한 우리의 모습을 끌어당긴다. 인생을 사는 방법은 원하는 대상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이 이루어졌다는 느낌을 간직한 채 그것이 우리에게 오도록 하는 것이다. 네빌의 말은 현재 우리가 생각할 때 그것을 강하게 끌어당기는 말입니다. 생각한다는 것은 상상한다는 것이죠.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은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현실에 불러내는 영적인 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마법이 바로 이겁니다. 상상력이죠. 눈앞에 보여야 믿는 현실주의자들은 원하는 대상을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쫓아갈 때 대상은 더 멀리 달아나 버린다는 것을 말이죠. 마음의 법칙에서 본다면 지금 당장은 내게 없지만 상상을 통해 내가 가졌다는 것을 강하게 인식한다면 그것은 내 것이 됩니다. 이미 내가 그것의 주인이 되었다는 진술보다 더 강력한 힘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상을 쫓아가게 되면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니라는 진술이 됩니다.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쫓아가더라도 내 것이 되지 못하는 거죠. 돈을 쫓아가는 사람치고 성공하거나 부자가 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성공하고 부자가 된 사례는 차고 넘칩니다. 돈을 좋아한다는 것은 돈도 나를 좋아한다는 믿음에서 기인합니다. 돈도 우리처럼 영혼이 있습니다. 상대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간파하고 있다는 뜻이죠. 돈의 입장에선 자신을 좋아해주는 사람을 마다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고자 한다면 돈을 좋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돈으로 자유를 누리면서 세상에 유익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네빌 고다드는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모든 것은 이미 존재하며 여러분의 믿음과 일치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믿음과 일치되는 것이 여러분이 소망하는 모든 것에 생명을 부여해 외부의 실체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이다. 믿음과 상태가 일치할 때 찾는 것이 보일 것이고 두드리는 것이 열릴 것이고 구하는 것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들은 영적인 세계에 존재합니다. 다만 영적인 세계에서 우리가 사는 삼 차원 세계로 소환하기 위해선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이미 존재한다는 것, 내가 명령하면 현실에 나타난다는 믿음 없이는 안 되죠. 그리고 믿음과 내가 바라는 것이 일치할 때 찾는 것이 보이게 되고 외부 현실에 나타나게 됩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기 전에 바라는 소망이 이미 실현되었다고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이십 대 시절 베스트셀러 작가의 꿈을 가졌습니다. 매일같이 내가 쓴 원고가 책으로 출판되어 서점에서 팔리는 상상을 했습니다. 사 년 동안 출판사로부터 오백 번 정도의 퇴짜를 맞았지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나의 상상 안에선 베스트셀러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내가 해야 할 일은 포기하지 않고 나의 미래를 믿으며 열심히 원고를 써서 출판사에 투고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결과는 나와 있기에 과정을 즐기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물론 그 과정에서 심한 좌절과 절망을 겪어야 했지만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나는 스물네 살 때 친구들에게 한 달에 두 권의 책을 출간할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친구들은 아직 한 권도 못 쓴 주제에 말이 되느냐, 한 권이라도 출간해놓고 말해라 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 친구들은 나의 의식 세계와 상상의 힘에 대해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고 지금처럼 내가 바라는 대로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내 책을 읽거나 유튜브를 구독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아래와 같은 메일이 자주 옵니다. 저도 부자가 되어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저는 스펙도 없고 내세울 게 하나 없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은데 직장에 매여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들에게 내가 하는 말은 상상과 믿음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구체적이면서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구체적이지 않거나 믿음이 결여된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주의 법칙에서 본다면 자신이 바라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옷이나 구두를 살 때는 어떤 브랜드의 어떤 모양과 컬러를 살지를 구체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동차를 어느 정도의 금액에 어떤 브랜드의 차를 구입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한 뒤에 구입을 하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꿈과 소망에 있어서는 구체적이지 못합니다. 그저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 매일 짓누르는 빚의 고통에서 해방되고 싶다. 부자가 되고 싶다. 크게 성공하고 싶다. 행복하게 살고 싶다. 잘 살고 싶다. 이처럼 두루뭉술하게 말합니다. 구체적이지 못한 진술과 상상은 현실에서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게 합니다. 자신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진술 혹은 소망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지금 처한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여러분이 바라는 소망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 뒤에 자신이 바라는 상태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믿을 줄 아는 사람이 복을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것들은 이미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바라는 미래의 모습과 그것에 대한 믿음을 유지하면 되죠. 그리고 그것이 현실 세계의 모습을 드러낼 때까지 어린아이와 같은 즐거운 행복한 마음으로 생활을 하면 됩니다. 이미 내 것인데 굳이 그것을 가지지 못할까봐 노심초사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들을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 됩니다. 이제 우리는 당당하게 의식 안에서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다리면 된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믿는 것이 보는 것입니다. 어, 자신이 소망하는 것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볼 수 없습니다. 볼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는 과정에서 어떤 그런 시련과 역경을 견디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현재 인식한 것들을 계속 끌어당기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행복한 인생, 어, 꿈꾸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바라는 그 소망들을 매 순간 끌어당기는 그런 어, 생각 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 아직까지 구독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 그리고 알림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두 개 다 신청해 주시면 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뭐, 어, 단기간에 성공하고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도사였습니다. 파이팅입니다.